영화관 세트 메뉴가 배달된다고? 집에서 넷플 보면서 먹기 딱 좋네. 백억 부자 세트. 이거 미리 포장했다가 영화관 갈 때 들고 가면 딱 좋겠는데? 여기는 백억커피 부천 춘의점이고요. 테이크아웃 아메리카노가 천구백 원. 다양한 메뉴와 디저트가 있고요. 매장이 정말 깔끔 청결한 곳이에요. 내부 인테리어가 초록초록하죠? 백억시네마 메뉴, 백억 디저트, 백억 분식 메뉴까지 다채롭고요. 백억 부자의 기운이 샘솟는 곳, 두꺼비가 아주 인상적인 곳이네요. 영화 보면서 먹기 좋은 백억 부자 세트 메뉴, 다음엔 배달시켜 먹으려고요. 포장도 아주 야무지고 깔끔하고요. 아라비카 원두 백 퍼센트 스페셜 블렌딩 커피와 매장에서 갓 튀겨서 정말 바삭하고 고소하고 양도 많고 달콤한 팝콘, 핫도그, 오징어 버터구이, 나초까지 다채롭게 즐길 수 있는 백억 부자 세트.
자기야, 여기 진짜 팝콘 맛집이다. 킹정 나초도 정말 맛있네.
영화 볼 때, 야식 먹을 때, 출출할 때 배달시켜 먹기 딱 좋고요. 영화관 메뉴 그대로 넷플 정주행 순삭. 음, 너무 맛있어. 살쪄도 난 몰라. 근데 다 먹을래.